엔젤투자협회 이인수 팀장입니다. 네, 올해 처음으로 하는 리더스 포럼인데요. 오늘 그 미세먼지도 많은데 그 미세먼지 뚫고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간략하게 10분 정도 엔젤투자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엔젤투자 지원센터의 등록 엔젤 현황인데요. 17,857명이 등록해 계십니다. 그래서 연도별로 보시면 3,000명 이상 정도로 저희 엔젤투자 지원센터에 엔젤투자를 하겠다라고 가입한 수치입니다. 전국적인 현황을 보겠는데요. 저희 수도권에서 한 70%가 이상 엔젤 투자자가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11,500명 정도가, 아니, 12,539명이 참석하고 계시고요. 그 외 지역은 사실 10% 미만으로 좀 미미한 수치입니다. 그래서 또 전문 엔젤도 보시면 130명 기준으로 보셔도 수도권에서 83.6%가 전문 엔젤을 두고 있어요. 전문 엔젤은 최근 3년 이내에 1억 원 이상 투자 실적이 있는 분들을 말씀드리는 건데요. 아무튼 지금 수도권에 지금 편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클럽도 보시면 12월 말 기준 215개 클럽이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67.9%, 70% 이상이 수도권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년 지금 제안을 드리고 있는 건 지역에도 이런 지원센터가 좀 설비돼서 이런 엔젤 투자 활성화할 수 있는 기반이 좀 조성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지난해 저희가 국회에 통과돼서 예산이 좀 심의가 통과됐었었는데 마지막에 조금 필요성이 조금 언급이 안 돼서 아무튼 올해도 적극적으로 지역 기반을 좀 확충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개인투자 조합도 보시면 709개 클럽 4,300억 정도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2017년도에는 114개 조합이 910억 원을 조성을 하셨는데요. 작년 같은 경우는 약 2배 정도에서, 그리고 금액은 2배를 이상 상회하는 한 2천억 정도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투자된 내역은 거의 한 50% 이상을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고요. 나머지 금액은 아직 갖고 있고 투자처를 찾고 있는 형국입니다. 보시면 수도권에 보시면 개인투자조합도 약 60% 이상이 수도권에 있고요. 지역에 보시는 바와 같이 좀 펀드가 결성되어 있습니다. 엔젤 투자 추이를 보시겠는데요. 저희가 엔젤 투자 추이를 볼 때는 소득공제 신청 기준으로 보고 있습니다. 엔젤 투자 실적은 저희가 조사를 하거나 그렇게 신고하거나 그렇게 되어 있진 않아서 저희가 엔젤 투자 실적은 소득공제 신청 기준으로 보고 있는데요. 지난해 보시면은 개인 투자 실적이 2,100억 원, 그 다음에 조합 투자 실적이 672억 원에서 2,800억인데요. 올해 저희가 좀 추산을 보니까 한 4천억 정도는 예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젤 투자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2조 5천억입니다. 그리고 VC가 7.76조죠. 예. 6조가 되는데 약 여기서 보시면 엔젤 투자랑 VC 투자랑 3배 정도뿐 차이가 안 나는데 저희 국내 같은 경우는 한 10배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아직도 엔젤 투자가 국내 같은 경우 미미한 수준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럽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게 1,300억인데 억원을 다 환산을 했지만 요것도 지금 보시면 7%뿐이 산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10배 정도로 투자를 해보면 1조가 넘는 규모거든요. 그러니까 유럽도 우리나라보다는 활성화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도 미미하고 국내는 엔젤 투자가 갈 길이 멀다라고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매칭펀드, 엔젤 투자에 관련돼서 강력한 지원 제도라고 보시면 엔젤 투자 매칭 펀드라는 게 있는데요. 엔젤 투자가 1을 투자하면 정부에서 조성한 펀드에서 1을 매칭 투자해주는 최대 2.5배수까지 매칭해주는 펀드인데요. 1920억 원이 조성되어 있는데 11월 말까지 봤더니 770억 정도가 투자가 됐습니다. 아직 1200 정도가 남아있고요. 보시면 아직 클럽이 한 51.1%로 투자 승인율은 높은데요. 지금 개인하고 조합의 투자 실적이 높아지면서 조합 쪽하고 개인의 투자 실적이 많다, 신청이 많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매칭 펀드의 주요 업종 저희가 좀 분류해 봤는데요. VC와 마찬가지로 IC 서비스, 유통 서비스, 전기기 장비 업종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기업 업력을 보시면 3년 이내 기업이 80% 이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년에서 7년 미만이 18.2%. 이 내용은 사실 창업 3년 이내 기업은 어떤 요건을 보고 있지 않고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7년 이내 기업의 창업자 기준으로 봤을 때 그 기업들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대상 기업에 맞게끔 초기 기업에 투자를 하고 있는 펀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년에 지금 9월에 매칭 펀드 이게 좀 연도 12년도에 결성이 되어 있는데 11년도에 결성된 것도 있지만 11년도부터 한 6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700억 분이 투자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요건을 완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9월에 완화된 부분인데요. 예전에는 공동투자, 교육이수사 같은 교육이수사나 엔젤클럽 같은 경우는 2인이 공동투자를 해야 매칭 신청할 수 있었는데 그걸 1인으로 요건을 낮췄고요. 그다음 매칭 투자건당 제한 금액이 1회당 2억 원으로 묶여 있었었는데 최대 3억 원까지 풀렸습니다. 그리고 투자 등기 후 매칭 투자 신청 기간이 원래 6개월 이내 등기 후 투자를 하신 실적만 됐었는데 1년까지 늘어서 그 폭을 넓혔고요. 그다음 매출액 요건도 원래 설립 이후에 20억 원이 넘은 기업은 투자 대상이 안 됐는데 최근 3년 이내에만 20억 원이 넘지 않으면 가능하도록 열어드렸습니다. 그리고 법인형 엔젤이라고 이제 엑셀러레이터나 이런 기관들에 대해서 비영리 법인만 가능했었는데 이제 영리 법인까지 확대하는 게 됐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개편할 필요가 있다. 지방 같은 기업은 또 이제 기업 value 50억이 넘어가는 기업들이 좀 있어서 기업 가치가 지금 원래 50억 묶여 있는 거를 이제 2월에 개정분은 지금 70억까지 열어드리는 형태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콜옵션 부여 대상인데, 콜옵션을 매칭 투자했던 엔젤 투자자가 나중에 매칭 펀드의 지분을 사올 수 있는 콜옵션 부분인데 엔젤 투자자만 가능했습니다. 근데 이제 투자 기업의 소속 임직원도 그 지분을 사올 수 있도록 그 요건을 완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2월에 적용될 예정이고 아직은 적용되진 않았습니다. 2월에 시정될 때부터 적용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선정 배제 기준하고 딱 그 규정과 지침에 묶여 있었습니다. 그 부분을 풀어서 참고 기준으로 활용하겠다. 그래서 폭을 넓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인센티브, 지방에 아까 투자가 좀 미흡하지 않습니까? 투자자도 주체도 적고 투자도 미흡했는데 그거를 1.5배수까지 되어 있었던 것을 2배수까지 좀 확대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려도 매칭펀드에 대한 이해가 많이 부족하시고 어려움을 좀 겪어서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매월 둘째 주 수요일 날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기 1층에서 저희가 2시간 정도 저희 엔젤협회하고 한국벤처투자하고 같이 직원분이 와서 상담해드립니다. 그래서 기업이든 투자자든 오셔서 상담 받으시면 매칭펀드를 이해하시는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올해 저희가 지역 엔젤 벤처투자 활성화 프로그램을 연 10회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아직 지역은 확정되어 있지 않고 협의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나오는 대로 또 공지를 드리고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 엔젤 교육 계획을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적격 교육은 연 10회 서울 여기서 하는 게 10회가 있고요. 지방에 10회가 있고, 그 다음에 개인 투자 GP 교육 양성 과정이라고 상반기, 하반기 1회 두 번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문 엔젤 교육도 상반기, 하반기 2회 개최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올해 지금 첫 해로 서울 이곳에서 시작되는 적격 엔젤 양성 교육 과정이 지금 1월 30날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신청 18일까지 받고 있으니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2월달 2월 20일 날 3일 24시간 과정인데 개인투자 GP 양성 과정은 2월 20날부터 22일까지 진행이 되니까 이것도 신청 관심 있는 분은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전문 엔젤 양성 교육 과정도 3월 15일부터 17일 약 2주간에서 60시간 과정 운영이 되는데요. 이것도 지금 신청기간 신청을 받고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 엔젤 투자 동향하고 또 저희 또 계획을 빠르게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